안녕하신가, 개백수랑이다. 이번에는 철권 8의 레알 기본 시스템 중 하나인 상중하단 시스템을 설명하려 한다. 철권 8 또한 대전 격투 게임으로 상중하단 시스템을 따르고 있다. 상단 공격은 대부분 10프레임급의 빠른 프레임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숙인 자세에서는 맞지 않는다. 이 말은 즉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하는 공격인 기상 공격에 털릴 수 있다는 것이기도 하다. 중단 공격은 13프레임급 이상의 기술들로 이루어져 있고 숙인 자세에서는 가드가 불가능하다. 하단 공격은 16프레임급 이상의 기술들로 이루어져 있고 서있는 자세에서는 가드가 불가능하다. 하단 공격의 또 다른 기능 중 하나는 상대방의 파워 크래쉬를 저지할 수 있다. 파워 크래쉬라는 기술은 슈퍼아머 상태에서 상대방의 상단과 중단 공격을 일정 부분 무시하고 상대방을 공격하는 기술인데, 이때 상대방이 파워크래시 이하 파크를 쓰는 순간을 눈치채고 하단 공격을 날려주면 상대방은 엄청난 절망 또는 위기를 느끼게 된다. 그러나 진정한 고수들은 20프레임급 이상의 하단 기술들을 보막할 수 있다고 한다. 물론 초보인 나에게는 무리다. 좋은 공격 방법으로는 절대 판정 아래서 하단과 중단을 서로 번갈아가면서 공격하는 것이 최선의 방법이다. 이상이다. 또 패배나 패배는 달콤한 꿀이다. 빨아먹어라. 난 너무 반복하지 마라. 구독해.